퇴근길 이 시각 경기 지역 미세먼지 상황과 내일의 날씨까지 알려드리는 오웨더 시간인데요. 먼저 경기도 31개 시군의 기후톡파원 직접 연결해서 각 지역의 날씨 또 재생에너지 관련된 아리백 날씨 알아볼게요. 오늘은 안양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지아 안양군포의왕 시민햇빛발전 사회적협동조합 활동가님 모셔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김지아님. 오늘 안양 날씨는 어땠나요?
네, 안양은 어제 낮에 비가 조금 내리고부터 갑자기 추워지기 시작했어요. 오늘 아침엔 기온이 1도까지 떨어졌고, 낮엔 맑고 청량한 하늘 아래 11도 정도까지 올랐습니다. 하루 종일 구름 거의 없는 맑은 하늘이 이어졌고요. 바람도 약했는데, 지금은 저녁이 되면서 또 기온이 다시 한 자릿수로 내려가 서늘하더라고요. 늦가을답게 맑고 일교차가 정말 컸죠. 일교차가 커서 옷 입기나 건강관리에 좀 더 세심하게 챙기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일교차가 깜짝 놀랄 정도였어요.
네.
조합에서 운영하는 햇빛발전소가 8기가 있잖아요. 햇빛이 좋았던 오늘 발전량이 얼마나 됐을까요?
네. 네, 오늘은 구름 없이 맑아서 발전 효율이 정말 좋았습니다. 뜨거운 날보다 이런 날씨가 발전이 훨씬 잘 되거든요. 그래서 발전 시간이 4시간 정도 기록됐는데요. 이제 겨울로 갈수록 해가 점점 짧아질 거라 지금이 태양광 발전의 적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만 같아라 하는 말처럼 비가 오지 않고 이런 청량한 날씨가 계속되길 기대해 봅니다.
네, 수화기를 가까이 대고 말씀해 주시면 더 잘 들릴 것 같아요. 지금도 잘 들리지만, 예.
아, 네.
아, 지금 좋습니다. 안양시 안양동 내일 날씨는 어떻게 보세요?
내일도 햇빛 발전소들, 자연, 사람 모두 햇빛 자양분을 듬뿍 흡수할 수 있는 날이 되겠습니다. 오전, 오후 모두 맑은 하늘이 이어지겠고 아침 기온은 4도, 낮은 14도까지 올라서 여전히 오늘처럼 일교차는 크겠지만 햇살은 포근할 것 같습니다. 최근 화제가 됐던 영화 박찬욱 감독님의 어쩔 수가 없다에서 햇빛을 단풍에 푹 찍어서 바람에 쌈 싸먹는다라는 대사가 나오는데요. 정말 멋지죠. 내일은 정말 그 말처럼 늦가을 하늘을 햇살을 마음껏 느껴보시기에 좋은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안양시 안양동뿐만 아니라 이게 경기도 지역의 많은 곳이 이런 날씨였으면 좋겠네요. 끝으로 요즘 참여하고 계신 정책기획단 활동 또 발전소 현장 소식 들려주신다고요?
네.
네, 지난달 전해드렸던 경기도 지역에너지 제6차 계획 수립 도민정책기획단 활동이 3번의 회의와 2번의 모니터링이 모두 끝나서요. 지금은 이제 마지막 결과 보고서 작성 단계에 있습니다. 정책기획단에 참여해 주셨던 분들이 너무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아주 유의미한 계획이 수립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그리고 오랜 시간 대규모로 진행되고 있는 서수원 월암 나들목 발전소는요. 서수원 지역은 모듈 및 전기공사가 완료되었고요. 월암 의왕 구간은 계속 지연되다가 얼마 전에 행위 허가가 나와서 공사 계획이 신고되었습니다. 드디어 시작할 수 있게 되었고요. 월암 수원 구간은 사용전 검사가 끝나서 차단기 설치까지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차곡차곡 진행되어 가고 있는 현장을 직접 방문해 보니 정말 뿌듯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오늘은 제가 김포 계류천 저류지 태양광 발전공사 추진 설명회에 다녀왔습니다. 이곳은 주민들과 함께 이공유형 공공 알백 현장인데, 그래서 뜻깊은 자리라 도지사님도 참석하시고 주민들도 많이 참석하셔서 간담회도 진행되고 현장도 방문해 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것도 잘 추진되고 준공식까지 잘 마무리되어서 주민들과 이익도 많이 공유되는 현장이 되길 기대해 봅니다.
네, 김포 계류천 저류지 태양광 발전공사 추진 설명회가 오늘 있었다고요.
네.
이공유형 공공 아리백 현장이라고 하니까 앞으로 또 어떻게 진행될지 상당히 기대가 되네요.
네.
지금까지 김지아 안양군포 의왕 시민햇빛발전 사회적 협동조합 활동가님과 함께했습니다. 김지아님 오늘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경기 지역 미세먼지 오존지수 날씨 알아볼 텐데요. 초미세먼지부터 보면 한 5대1 정도예요. 좋음이 5, 보통이 1. 그러니까 상당히 좋은 상태죠. 미세먼지는 초미세먼지보다도 조금 더 상태가 좋습니다. 좋음이 더 많은데 서해안 쪽으로는 몇몇 지역 보통이네요. 경기 지역 오존지수 오늘 저녁 6시 에어 경기도 자료 기준으로 드리는 말씀인데요. 서울 주변 특히 경기 남부 쪽으로 좋음이 많습니다. 외곽 쪽으로도 보통 정도고요. 그러니까 오늘 대기질은 아주 좋다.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날씨는요. 일단 전국 날씨, 낮과 밤 기온차 큽니다. 동해상 중심으로 풍랑이 있고 동해안 쪽으로는 너울을 유의하셔야겠고요. 내일 최저기온은 1도에서 11도, 낮 최고기온은 14도에서 20도입니다. 그리고 전국이 내일 가끔 구름 많다가 오후에 맑아지는데요. 제주도는 계속 구름이 많을 예정입니다. 제주도는 내일 5mm 미만 정도 강수량도 예상되고 있어요. 경기 지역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면요. 수도권은 내일까지 기온이 낮고 <laughs> 춥겠습니다.
낮과 밤 기온차가 커요. 추운데 크니까 장거리 출퇴근하시는 분들 새벽, 밤 옷차림 잘 챙기셔야겠고요. 모레까지 경기 내륙 지역에는 서리와 얼음도 있을 예정입니다. 경기 지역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1도에서 6도, 낮 최고기온은 14도에서 16도 정도 됩니다. 내일 구름이 많다가 오전부터 대체로 맑은데요. 맑아도 쌀쌀한 날씨겠죠. 자, 변화의 중심, 기회의 경기, 경기도와 함께합니다. 이어지는 음악은 비틀즈의 I Will입니다.